아, 메운디요? 12시쯤. 태초 떴다고? 태초 사진 좀. 토련이 혹시 오늘 돈까스 드셨나요? 태초가 뜨려면 돈까스를 먹어야 뜬다는 썰이 있는데 그게 바로 돈까스론이라고. 진짜요? 불 안 치고 먹었어요? 돈까스론은 진짜였어?
자, 여기서 돈가스론이란 풍월량님의 영상에서 어떤 분이 나타나 돈가스를 먹자 메운디에서 태초가 떴다고 하니 풍월량은 믿지 않자 돈가스자는 계속해서 좋은 것만 뜨며 풍월량님도 점차 믿게 되면서 돈가스를 주문하게 된다. 하지만 태초가 뜨지 않자 돈가스자는 제로콜라를 먹었다고 하면서 풍월량님도 덩달아 마시게 되면서 바로 태초가 뜨는 사건이 바로 돈가스론이다.
껌이지. 갑니다. 껌이지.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야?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처리해!
쥐도 새도 모르게.
처리한다며! 때려! 레어?
권총수나 하고 와야겠다.
뭐야! 전설이다! 전설이야!
오.
그러면 히드라 가야 되겠는데? 어.
히드라가 전설 나왔어요!
그냥 히드라 가야겠다.
나 희전이야! 다 팔아! 히드라로 하면 된다고요? 어떻게 팔아요? 어떻게 팔아? 어떻게 팔아?
그 게이트웨이 있어요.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 이거 팔면 돼요? 아, 히드라 판매, dragoon 판매.
아, 히드라 판매하면 안 되지.
아니, dragoon.
히드라 하지. 어, 어, 그래.
어, 깜짝이야. 히드라 판다에서 놀랐네.
<laughs> 히드라 판매.
아, 무슨 소리예요?
아,
저 그거 구분할 줄 알아요. 왜 그래요?
멋진다.
누구야? 태초 누구야? 태초 누구야?
응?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실화?
이거 뭐야, 이거?
저희 나갈게요.
이거
나갈게요. 수고하셨어요. 저희 오늘 아침에 점심에 돈까스 드셨나요?
와,
돈까스로.
너무 재밌다, 이거.
아니, 돈까스 먹으면 그 나온다는 전설이 있는데.
아, 진짜요? 근데 돈까스 안 먹었는데, 오늘.
오늘 그 모토리안이 돈까스 드셔 아까 태초 나왔는데. 그거 알죠, 알죠? 돈까스론. 그거 얼마나 유명한데. 우리 나갈까요? 구글? <laughs> 이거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에이.
<laughs>
몰라요, 저도.
전설?
오, 또 잡히셨네.
저 또 그러죠.
근데 우리 전설론 이길 수 없어요.
히드라 몰빵하시면 되겠다, 이제.
고대가 태초가 나와야 돼. 30년대 죽을 관상이라고요? 안 돼! 관상 하지 마! No 관상! 제 관상 미리 보지 마요! 기다려봐. 저 지금 가기 일보 직전임. 아! 아, 제발! 뭐 하나만! 죽기 일보 직전이야. 안 돼! 아, 돈!
그냥 갔어.
아, 고래! 고래 가! 하나 정착하라고? 일단 팔아봐, 팔아봐. 뭐 팔아? 유희. 히드라 판매! 아!
아, 갔어요.
끝나셨어.
아!
갔어요.
아니, 나 오늘 태초를 두 번이나 본다고? 나 운이 좋은 건가? 운이 나쁜 건가?
운 좋은 거예요.
태초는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이라고요?
<laughs>
개열받네.
아니, 왜 열받아요?
제가 안 먹으면 열받는 거죠? 내가 먹어야 열이 안 받는 거지? 아, 갑니다. 오케이. 구경.
도전! 아니, 전설이!
전설 3개!
아니, 태초가 없어요.
아, 고스트 전설.
피디님 가시죠?
제 차례인가요?
그렇습니다. 가자!
가버려!
달려!
서사!
아니, 태초가!
태초다! <laughs>
태초가! 태초가 떴는데요?
근데 고스트냐? 아니 뭐지? 뭐 태초지?
고스 태초인데요? 미친 거 아니야?
고태다! <laughs>
아니, 2태라고? 다 팔고 업글 치면 된다는데요?
야, 태초인데 못 깼어.
아니, 뭐 3태를?
아, 보스 끝나고 할 거야. 아,
3.
그러니까 보스 끝나고 하시지.
아무 생각 없이 야, 뜨겠어 하면서 했는데. 아.
태초 쳤으니까 전 나가볼게요. 아니, 스겜.
오래 걸려, 이거.
아니, 화면 안 나고요. 원래 태초 잘 안 뜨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나만 안 뜨잖아.
그쵸.
아, 고대다. 아니, 전설이! 누구세요? 전설 나 아니야. 내가 조금 늦게 뽑았으면 전설이 나왔을 텐데.
야, 이번 판도 전설 빨리 드셨네.
아니, 먹다가 채갔어.
그러니까.
왜 저 뽑을 때 뽑으신 거예요?
와, 나만.
뽑아, 뽑아. 하나만 더.
야,
신화가! 아니, 누구세요? 누가 신화야? 아니!
진짜네? 와, 미쳤다. 어떻게 뜰지 몰라.
한 명 더 뜰 거예요.
넌 유물도 없냐? <laughs> 아니, 나 왜 안 줘? 아니. <laughs>
그 후로 Darae님은 아무것도 뜨지 않고 방종을 하게 된다.